네, 안녕하십니까. 창업동아리 인섹트 플러스의 성과 발표를 맡게 된 삼 학년 곤충과 이재관이라고 합니다. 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인섹트 플러스는 어, 네, 국내외 곤충을 채집 및 기록하며 표본하는 동아리입니다. 네, 개요는 이렇습니다. 학교에서 곤충 표본에 대한 기술을 학습할 수 있는 동아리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초기 목표는 어, 이 정도였습니다. 부원들이 표본 기술과 곤충에 대한 지식 수준을 향상시키고 곤충과 학생들에게 학습 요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학교 내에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네, 일단 사월에서 오월에는 네, 해외 곤충을 위주로 표본을 했습니다. 해외 곤충을 표본하면서 어, 다양한 곤충에 대한 표본 기술을 익히고 곤충의 이런 다양성 같은 것에 대해 공부를 했습니다. 또한 유월부터는 그 원래는 국내 곤충을 채집하여서 국내 곤충 표본을 하려고 했는데 어, 저희가 어, 채집 도구도 없고 시기도 안 맞고 날짜, 날씨도 네, 잘 여건이 따라주지 않아서 저희가 어, 뭘 하면 좋을지 계속 생각해보다가 곤충의 생태를 이해시키며 보기 힘든 곤충을 가까이, 가까이에서 볼 수 있고 어, 예술적, 교육적 가치도 있는 곤충 디오라마를 제작하는 것으로 방향성을 바꿨습니다. 네, 또 칠월에는 어, 직업교육 박람회에 참여하여서 네, 학기, 학교를 홍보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네, 또 팔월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다양한 형태의 어, 디오라마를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단체 사 인 이상으로 단체로 이렇게 만든 디오라마도 있고요. 또 이렇게 개인이, 개인으로 만든 디오라마도 있습니다. 네, 또 시월에는 미농미농 축제에 참여하여 어, 부스를 운영하였습니다. 이렇게 네, 매출도 십만 오천 원이라는 수익도 냈습니다. 네, 또한 십일월에는 어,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비주클 페스티벌에 참여하여서 어, 부스를 운영하였습니다. 네, 설립 목표의 달성입니다. 일단 회원이 성장은 어, 동아리를 하면서 곤충 표본 기술이 많이 향상되었고요. 동아리를 하면서 곤충에 대한 지식 수준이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어, 이는 향후 어, 관련 기업에 취업하거나 아니면 관련 대학 학과에 진학했을 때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학생들에게 학습 요소를 제공했습니다. 관찰을 통해 곤충의 형태적 특징을 학습하고 어, 다양한 곤충 표본을 통해 생물의 다양성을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곤충의 분류 체계와 종의 구분 기준 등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네, 또한 학교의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다양한 곳에 어, 곤충, 저희 인섹트 플러스에서 제작한 곤충 표본 액자나 디오라마가 활용되었습니다.
네, 또 수익은 사실 저희가 어, 예- 총 예산이 한 팔십팔만 원 정도 나왔는데 어, 수익이 아까 말했던 그 민홍축제, 민홍민홍축제에서 부스를 운영해서 어, 십만 오천 원 정도밖에 수익을 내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어, 사실 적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이렇게 네, 회- 수익을 내기보다는 회원이 성장 또는 아까 말했던 그런 목표들에 더 집중을 해서 그런 목표들을 달성하는 데 더 집중을 한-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 향후 계획입니다. 어, 국- 내년부터는 어, 올해 그런 여건이 안 맞아서 하지 못했던 국산곤충 위주로 표본을 할 계획이고요. 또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채집을 네, 할 계획입니다. 또한 어, 그런 채집, 채집하고 표본한 곤충들을 네, 이렇게 데이터화시켜서 다 기록해서 정리를 할 예정이고요. 또한 더 다양한 방식으로 어, 여러 가지 표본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인섹트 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의응답사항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아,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곤충에 대해서 지식 수준이 아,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곤충에 대한 지식 수준을 향상할 수 있는 동아리 활동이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느 쪽으로 지식이 좀 향상될 수 있었는지.
어, 네, 일단 그 저희가 어, 거의 이런 동아리가 거의 없다 보니까 어, 저희가 그냥 수업을 하면서는 학교에서 수업을 하면서는 어, 배울 수 없었던 그런 다양한 곤충이 어, 그런 형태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다양성이라든지 또는 표본하고 제작하는 그런 기술 같은 것도 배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이렇게 표본을 하면서 다양한 곤충을 또 채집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그런 거는 이제 그냥 수업을 하면서 배우기 힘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그런 거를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동아리 원들 간의 업무 분담이나 그런 건 어느 식으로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음. 네, 일단 전체적인 진행은 삼 학년들이 맡아서 이제 어, 체계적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제 이 학년과 일 학년들이 이제 그렇게 밑에서 이렇게 도와주면서 서로 계속 소통하면서 그 약간 업무 같은 것이 많을 때는 이 학년들도 같이 이렇게 네, 표본하고 그런 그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해외 표본 구입이나 그런 과정들은 삼 학년들이 주도적으로 좀 했다는 말씀이죠?
아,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어, 동아리가 수익이 많이 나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 수익 창출을 위해서 어떻게 이 동아리가 발전될 수 있을까요?
아, 네, 저희가 사실 이 동아리 처, 처음에 설립할 때도, 설립 발표를 할 때도 그때도 넣었던 내용인데요. 저희 동아리가 사실 수익을 내기 좀 어려운 구조긴 합니다. 약간 곤충 표본을 통해서 어, 수익을 낸다는 게 좀 쉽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이 학교에서 배울 수 없었던 것들을 이 동아리에서 어, 배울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텐데, 필요하다면 네, 또 곤충 표본을 판매하든지 그렇게 해서 네, 내, 다, 내년부터는 수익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가지고 계신 콘텐츠 되게 좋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실물 개수가 여기 공장이 아니기 때문에 양이 좀 한계가 있잖아요.
네.
여기 동아리에서 만드신 그런 스토리만 잘 기록해 놓으셔도 충분히 구매 욕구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아리 운영 관련해서 몇 가지 세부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동아리 구성원은 학년별로 몇 명씩 구성되어 있나요?
어, 현재 삼 학년 여섯 명과 어, 이 학년 두 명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동아리는 삼 학년들이 졸업을 하고 나면 이 학년들이 내년에 유지를 해서 운영할 수 있나요?
아, 그걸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그 다양 이 운영해왔던 그런 것들을 좀 전수를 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 또 새로 어, 인원을 선발해서 그렇게 운영할 수 있도록 어, 좀 잘 좀 만들어 놓을 계획입니다. 삼 학년들이.
그 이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면서 음, 이런 이제 새롭게 표본을 만든다거나 채집을 하는 과정들은 어떻게 지식을 습득하고 그 방법을 서로 공유를 하나요? 뭐 지도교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나요?
네.
아니면 어, 전문가 도움이나 아니면 뭐 다른 그런 뭐 자료를 활용하나요?
네. 저희가 어, 원래 전문가를 약간 만나서 그런 것도 해보고 싶었는데, 예, 그런 약간 기회나 그런 여건이 되지 않아서 저희가 따로 이렇게 어, 커뮤니티나 아니면 뭐 인터넷에서 그렇게 자료를 직접 찾아서 또는 어, 직접 이렇게 해보면서 그렇게 어, 좀 어, 기술을 익히고 계속 지식을 습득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 아까 발표하는 중간에 원래 계획했던 것을 실제로 하지 못하고 조금 대체해서 활동을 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계획했던 걸 실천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뭔지, 예를 들면 어 뭐 이렇게 기술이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또는 아까 뭐 도구가 없었다라고 또 말씀하셨는데 그런 게 학교에서 구비하기가 어려운 물품인 건지 아니면 뭐 물품을 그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좀 지원이 부족했던 건지, 네, 그런 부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일단 저희가 어, 원래 채집을 하려면 시기를 되게 잘 맞춰야 되고 날씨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일단 채집 도구 같은 부분은 어, 저희가 어, 미리 구비를 했어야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데 채집 시기에 약간 채집 시기 직전에 이렇게 구비를 하려다 보니 어, 이런 구매 같은 게 학교에서 하려면은 되게 약간 예산을 받아서 이렇게 주문을 올려야 돼서 약간 늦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걸 계산하지 못하고 어, 이 채집 도구 같은 거를 저희가 구비를 미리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채집 도구 같은 거는 어, 그런 것 때문에 구비를 하지 못했고요. 또한 시기 같은 것도 저희가 어, 이렇게 채집 시기 적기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유로 이렇게 시기도 맞추지 못했고 또 날씨도 예, 계속 따라주지 않아 가지고 그래서 좀 채집 어려, 어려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결국에 사전에 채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지 않아서 채집을 할 시기를 놓쳐서 원래 계획했던 걸 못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그 예산을 아까 팔십만 원 정도 사용하셨는데 사용한 내역은 어떻게 되나요?
어, 보통 보면은 어, 곤충 표본을 구입하는데 일단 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어, 표본 구입에 한, 네, 한 삼십만 원 정도 든 것 같고요. 어, 네, 또 다른 저 부스 운영하고 이런 거에 또 좀 더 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도구나 이런 것들은 지금은, 지금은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 네, 지금은 아, 뭐 물론 조금 더 준비해야지 어, 완벽하게 그렇게 더 진행을 할 수 있겠지만 네, 일단 필요한 것들은 다 준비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올해 만든 표본이나 그 이런 제품, 그 상품, 이렇게 완성품은 몇 개 정도 되나요? 종류별로?
어, 종류별로 네, 디오라마가 일단 뭐 단체 한 네 개에다가 개인 개인 한 열 개 정도 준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제작을 했고요. 그 액자, 곤충 표본 액자들도 약간 어, 다양, 종류도 다양하게 한, 네, 한 이십 개 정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음, 이거 지금 학교에 있나요?
네, 있습니다.
아, 그럼 이 전시 가능하겠네요?
네, 아마 전시 가능할 겁니다.
어, 오늘 오후부터 테이블 준비할 테니까 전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동아리 운영하면서 아쉬웠던 점, 그리고 내년에 이 동아리를 운영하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동아리를 운영하면서 어, 저희가 원래는 되게 약간 어, 성대하게 그렇게 어, 아까 말했던 그 아까 향후 계획으로 말씀드렸던 그런 국내 곤충 다 표, 다 채집해서 이렇게 표본해서 약간 그 어디 생물 자원관이나 그런 박물관 같은 데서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약간 만들어 놓으려고 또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번에 하지 못했는데 저희가 이제 계획 같은 거를 되게 철저하게 짜서 그래서 내년부터는 어, 이렇게 아까 말했던 그런 향후 계획 같은 거를 모두 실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후배들도 어, 이제 내년에 또 이끌어갈 후배들이 어, 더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네, 많이 이렇게 가르치, 가르치고 교육할 그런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열심히 어, 이끌어서 네, 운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 내년에 동아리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게 제 개인적인 심사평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올해 거뒀던 동아리 성과 중에 제일 가시적인 건 여러 행사들에 전시할 수 있었다는 점, 그게 사실 제일 가시적인, 가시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네.
그건 되게 칭찬드리고 싶은데, 일단 채집, 이 표본을 만든다는 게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제일 핵심적인 건 채집이잖아요.
네.
근데 국내 활동이 조금 올해 미비했던 점, 그거 내년에 좀 확실하게 계획을 세워가지고 채집부터 해가지고 표본을 만드는 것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아까 말씀해주신 기록 정리하는 부분 그거 내년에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창업 동아리다 보니까 조금 더 창업 활동의 유용성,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매출을 만들어내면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깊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